네, 저는 사 호 차량이고 바로 옆 칸이 식당 칸이네요. 이동은 일곱 시간. 여기가 사 호 칸이고 바로 옆 칸이 식당 칸이고, 여섯 시 오십오 분 기차를 탔고 지금은 열두 시입니다. 네, 총 이동 시간이 일곱 시간이 걸리는 관계로 아침 일찍 출발을 했고요. 도착하면 한 두 시 정도 되니까 체크인하고 밥을 먹으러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아직 두 시간 남았어요. 일곱 시간 걸려서 족자카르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숙소가 여기서 가까워서 자, 숙소 체크인부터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 만에 다시 족자카르타를 왔습니다. 일단 여기는 반둥과 다르게 무척이나 덥습니다. 지금 기온은 삼십삼 도. 반둥에서 온 사람들은 다 긴팔을 입고 왔는데 지금 다 더워하네요.
And then your book in one room tonight with breakfast.
예. 예.
Excuse me, sir, please help me to registration. Please your number phone, and then your sign in here.
예.
Excuse me, sir, this is your passport.
예. Thank you. 예, thank you. Terima kasih. 네, 지금 나와서 말리오보로 거리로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크게 멀진 않아서 다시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말리오보로 거리는 그 기차역인 투구역에서 왕궁까지 이어지는 쭉 일자로 이어지는 거리를 말리오보로 거리라고 하고요. 산 크리스찬오로 꽃이라는 뜻을 가진 거리라고 합니다. 앞에 있는 하얀 건물이 원래 가루다 호텔이었어요. 공사를 새로 하는 뭐 그런 것 같네요. 네, 이곳 족자카르타가 그 일본이 패망하고 나서 다시 네덜란드랑 독립전쟁을 삼 년 정도를 치르게 되는데, 그때 여기에 술탄이 큰 공을 세우면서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그 주지사처럼 이제 권한을 줬어요. 통솔할 수 있게 이쪽 족자카르타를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줬어요. 술탄이 통치하는 지역이 유일하게 이곳 족자카르타입니다. 네, 파사르 사트와단이라는 시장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어떤 동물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리오보로 거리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Yes.
Selamat siang. 새에 대해 잘 몰라서 이 새들이 무슨 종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 자란가요? 원숭이들이 이렇게 있네요. 아유, 토끼네요. 음. Selamat siang. Can I take a video? 음. 어. Selamat siang. Selamat siang. Orang Korea. 예. <laughs> Take a video. Thank you. Terima kasih. No. <laughs> South. <laughs> 고양이들도, 어, 얘 뭐죠? 오. 다양한 동물들이 판매를 되고 있습니다. Selamat siang. 전에 저희도 방송 촬영 왔을 때도 다들 친절하셔서 불편하게 생각은 안 하시더라고요. 협조도, 촬영 협조도 잘 해주시고 관광객분들도 오시기는 해요. 네, 인도네시아 여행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아, 체력 분배를 하면서 다니는데도 체력이 바닥나기 시작했습니다. 여튼 여행은 계속되고 있고 제가 원했던 족자카르타에 왔으니 재밌게 보내봐야죠. 이곳 족자카르타는 우리나라로 치면 경주 같은 그런 문화유산을 간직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유네스코에 등재된 이 사원들도 있고, 네, 이곳 족자카르타의 대표적인 관광지로는 보로부두르 사원이라는 불교 사원이 있습니다. 이 족자카르타 시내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에 있는 사원인데요. 팔백사십 년경에 지어진 사원이라고 하는데, 이 근처에 있는 무라피 화산이 폭발을 하면서 이 화산재에 한 천 년 정도 덮여져 있었던 사원이라고 합니다. 이 칠십두 개의 스투파 안에 불상이 모셔져 있고요. 이 보로부두르 사원은 제가 십 년 전에 왔을 때는 조금 자유, 자유스럽게 관람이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시간이라든지 이 가이드를 동반해서 인원 제한을 두면서 이 탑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To meet you and welcome in the Borobudur compound, and please always join this group. Sina. Wanna be in the photo?
근데 우산 때문에 잘 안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사람이 우산 써가지고.
Bellissimo. But they only have white and black camera, while the temple is really dark. That is why they paint with yellow. So this the baby standing on the lotus flower. The name. Okay. One, two, three. Number eleven. Number eleven coming. Anyone want a photo from here? I take for you. You want? You stand up. Okay.
그때까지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laughs> 그 아들님께서. <laughs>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